우승자 한 명을 가려야 되기 때문에 예, 가위바위보해서 본인이 얘기한 원하는 거를 이제 받는 걸로 합시다.
네. 아.
<laughs>
하나, 둘, 아, 어떻게?
아, 어?
야,
아,
너 이거 맞아?
어느 날 어느 누가 가위바위보를 예.
아, 이거 뭐야? 나 살면서 처음 봐. <laughs>
안,
가위바위.
가위.
아, 잠깐만, 잠깐만, 아, 잠깐만.
안 내면으로 할 거야?
딱 정해줘.
뭘로 할 거야?
아, 좀 뻔하긴 한데 잠시만요.
어?
그럼 난 여기로 볼게.
어.
오케이.
오케이.
그래, 뭐 해야 된다고 그럴 거야.
아.
안 내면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와.
와. 가위바위보. 아!
활동에 관해서 가장 기대되는
나도.
기대되는 거.
부분.
뭐 그냥 본인이 기대되는.
나 오늘 마이데이.
어?
그러니까 데, 데이식스
그러니까 뭐 아니면 뭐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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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활동. 활동.
아, 나 우리의 그 공연하는 모습?
팬미팅? 올해라고 아, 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 기대가 되는.
네.
네, 팬미팅.
어?
아니 뭐 뭐 뭐
그러니까 만나는 순간
아, 기대가 되는 거 말하면
지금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이거는
아니 우리
기대가 돼.
그러니까 어
팬분들과
네,
아니
만나는 순간 우리
너무 기대가 된다고.
그래
살면서 한 번은 있을 거 아니야.
우리
그러니까 <laughs> 아니 생각을 해봐.
우리 살면서 우리 살면서
아니 아니 생각을
아, 예.
한 번은 있을 거 아니에요.
해봐. 아니
아, 내가 봤을 때
왜 그렇게 당황들
없겠어.
본인들 리액션이
하세요?
이거 할 수도 있는 거 아니야.
아 진짜.
왜 그렇게 당황하시는?
그러니까 당황하지
할 수도 있을
얼굴이 왜 이렇게
마, 당황하지 마,
것을
빨개지셨어요?
여기 앞에
괜찮아.
본인이 얘기하는 거잖아.
괜찮습니다.